안녕하십니까. 일반보험의 정석 석환입니다. 오늘은 영업배상책임보험 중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의 내용과 보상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입니다. 영업배상책임보험 보통약관의 특별약관의 종류죠. 참고하시고요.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이란 차량정비업자가 정비의 목적으로 수탁받은 차량에 입힌 손해와 차량 정비를 위하여 소유, 사용, 관리하는 시설과 정부, 정비 업무의 수행으로 생긴 우연한 사고를 보상하는 특별약관입니다. 이 특별약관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산출 기초수가 필요하죠. 정비업과 관련된 피보험자 관리하에 총 면적을 적용합니다. 검사장, 작업장, 사무실, 부품 창고를 다 포함을 해야 되죠. 그리고 보험가입 시 구비 서류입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자동차 관리 사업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타이어 판매점이라든지 광택을 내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자동차 관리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 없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만 구비를 하시면 되죠. 참고하시고요. 정비업체 허가 면적입니다. 예, 참고 자료인데 자동차 종합정비업입니다. 모든 자동차를 정비를 하죠. 예, 소형 자동차 정비업 사백 평방미터, 소형 승용, 승합, 소형 화물차, 그리고 부분 정비업 가장 많죠. 뭐 카센터, 카 인테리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정비나 부분 교체, 점검, 수리는 가능하지만 판금, 도색 등은 불가능합니다. 네, 카센터고, 그리고 자동차 원동기 사업 정비업입니다. 엔진을 전문적으로 정비하는 업체죠. 예, 삼백 평방미터. 그 밖에 자동차 관련 업입니다. 면적은 제한이 없고 코팅, 광택, 용품 판매점, 예, 이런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되고, 요거는 자동차 관리 사업 등록증이 필요한 업체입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보상하는 손해는 앞에 시설 소유나 도급업자에서 여러 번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상하지 않는 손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약관을 참조를 해주시고요. 차량 내에 놓아둔 물건의 손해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험의 목적이 아닌 시설 밖의 차량 운행 중 차량으로 생긴 손해의 배상 책임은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먼지 손해, 이륜 자동차 도난 손해, 그리고 튜브 등 일부 부분품 도난 손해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차료 등 일체의 간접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입니다.
그리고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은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일과 이로 구분하죠. 일은 시운전 중 대인사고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이는 대인사고와 추가로 수탁이나 인도하는 과정을 포함해서 보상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따져서 일이나 이로 보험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꼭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보상 사례입니다. 자동차 정비 후 인접도로 시운전 중 발생한 사고입니다. 자동차 정비업자 특별약관은 시운전 사고가 거의 주를 이루죠. 예, 보험가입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배상책임보험 보통약관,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 일로 가입되어 있죠. 예, 일 년을 가입을 해서 보험료 오십사만 원, 공제금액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공제금이 십만 원이면 보험료는 조금 더 비싸게 되겠죠. 예, 이십만 원이면 보험료가 조금 더 저렴한 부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사만 원 납부를 한 업체입니다. 차량 정비업이죠. 정비소 인접 도로에서 발생을 했죠. 사고는. 사고 상황을 한번 보시면 시운전 중에 빗길에 미끄러져서 중앙선을 침범을 했습니다. 상대방 오는 차를 충격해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차량 정비소로 견인해서 이십 일간 수리를 하고 출고를 했습니다. 피보험자 측, 예, 자동차 정비업체죠. 의 배상책임 성립 여부입니다. 정비 목적으로 수탁받은 고객의 차량이 파손시켰으므로 채무불이행 발생이 했죠. 책임이 발생을 했죠. 예, 민법 제삼백구십 조 참고하시고요. 사용자는 칠백오십육 조에 의해 가지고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발생을 하더라는 부분들입니다. 피해자의 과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중에 사고를 예견하여 특별한 주의 의무를 할 책임이 없죠. 예, 그래서 과실이 없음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손해액하고 보험금 지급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액은 천사백팔십육만 원, 전부 다가 차량 수리비죠. 공제금액 이십만 원, 과실상계금액 없죠. 그래서 천사백육십육만 원이 최종 지급보험금으로 지급이 됐던 사고입니다. 다음 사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운전 중 빗길에 미끄러진 사고입니다. 보험가입 현황은 특별약관 일로 가입되어 있죠. 일 년간 가입을 해서 보험료 이백삼십사만 원, 역시 공제금액은 이십만 원으로 가입을 했습니다. 차량 정비업, 예, 정비소 인접 도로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사고 내용을 한번 보면 마찬가지로 시운전 중이죠. 예, 중앙선을 침범해서 맞은편 오는 차량을 피하는 과정에서 가드레일을 받고 삼 미터 아래로 추락한 사고입니다. 단독 사고죠. 견인하여 십육 일간 수리 후 출고했던 내용입니다.
정비업자의 법적 배상 책임 성립 여부입니다. 수탁받은 채무불이행 책임이 발생했죠. 민법 제삼백구십 조에 의거해서 과실의, 직원의 과실이 있죠. 예. 칠백오십육 조의 사용자 배상 책임보험, 업주가 고용한 종업원이 시운전하다가 발생한 사고입니다. 예. 사무집행에 의해 제삼자에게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더라는 부분들입니다. 피해자의 의무, 마찬가지로 특별한 주의 의무를 할 책임이 없다. 그래서 과실 없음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보험금 지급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액 천오백십육만 원, 그 중에 자동차 수리비 천삼백육십육만 원, 가드레일 수리비 백오십만 원, 공제금액 이십만 원 해서 과실은 없죠. 그래서 천사백구십육만 원이 보험금으로 지급이 된 사고입니다. 다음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비업소 구내가 아닌 곳에서 발생한 대인사고입니다. 보험가입 현황은 마찬가지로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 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사고입니다. 보험기간 일 년에 삼백사십오만 원 납부를 했죠. 차량 정비업 마찬가지로 인접도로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개요를 한번 보시면 시험하기 위하여 도로 주행 중 피해자를 발견하지 못하고 충격해서 경추부, 요추부 염좌의 상해사고, 대인사고 발생한 부분들입니다. 직후 입원 치료하고 삼 주간 입원 치료를 했죠. 예, 퇴원됐던 사고입니다. 피보험자 측의 법적 배상 책임 성립 여부입니다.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보면 예, 위법 행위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배상 책임이 있죠. 칠백오십육 조에 사용자의 배상 책임이 발생하죠. 시운전 중이었기 때문에 종업원의 제삼자에 가한 손해 배상할 책임이 있더라는 점. 그리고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삼 조에 보면 자동차를 운행을 하다가 사망을 하거나 타인이 부상을 하게 되면 책임을 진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 차량 정비업자는 피해자에게 손해를 배상할 법적 배상 책임이 성립된다고 판단은 됩니다. 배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죠. 배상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영업배상책임보험 차량정비업자 원으로 가입했기 때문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보면 피보험자가 소유, 점유, 임차, 사용, 관리하는 자동차로 생긴 배상책임이죠. 대인 배상책임이죠. 그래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만일에 정비소 구내에서 발생한 대인 사고는 보상을 하죠. 구외에 있던 대인 사고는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관상 면책 처리가 되었습니다.
아까 주의사항, 유의, 보험가입 시 유의사항 일, 이에 있는 거. 일은 시운전 중에 발생한 대인사고는 발생, 보상하지 않는다. 이는 대인보상과 수탁이나 인도 과정도 포함을 하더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일, 이를 잘 구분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상책임보험에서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던 부분들입니다. 배상책임 성립 요건입니다. 고의 또는 과실이 있어야 되더라. 행위가 위법해야 되더라. 그리고 가해 행위와 피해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이 돼야 되더라. 마지막으로 피해자에게 손해가 발생해야 된다는 부분들입니다. 네 가지 사항은 꼭 염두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오늘은 차량정비업자 특별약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건설기계업자 특별약관의 내용과 보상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보험 처리하시기 많이 어려우시죠? 어려운 점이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카카오 채널에서 일반보험 정석을 검색하시거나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전달드리는 일반보험의 정석이 되겠습니다. 정보가 좋았으면 구독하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부탁드립니다. 일반보험의 정석 석환익이었습니다.